아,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저는 여러분들께 푸른 바람이 너를 기다려 양육에 대해 좀 나눔을 하기 위해 나온 황지안이라고 합니다. 와. 아니, 그 저희 One Day One Bible 하는 친구들 많아졌잖아요. 근데 푸른 바람이 너를 기다려를 신청하는 친구는 별로 없어가지고 세훈쌤이 저한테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말해볼게요, 한번. <laughs> 푸박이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푸박이는 총 네 개의 챕터로 이루어져 있고요. 한 주에 한 챕터씩 총 사 주를 수료하면 끝이 나는 늘 바쁜 저희 청소년들에게는 아주 안정, 안성맞춤인 양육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책을 쓰신 저자 서지성 목사님은 스무 살의 여름에 주님과 영적인 만남을 겪고, 아, 내가 주님을 지금보다 더 어릴 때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으로 저희 청소년들을 겨냥해서 푸박이를 쓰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푸박이, 푸른 바람이 너를 기다려 라는 제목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이 뜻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작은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저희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은 꽤나 어렸을 때부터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것만으로 자신의 가치가 결정되는 것 같은 체험을 하며 자라왔습니다. 한 번의 실수가 치명적인 흠집이 되고 한 번의 실패가 내 한계를 결정하는 것 같은 그런 무한 경쟁의 사회에서 저희는 늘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안고 살고 있습니다. 다들 그러시죠? <laughs> 쉽게 말해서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은 실패하면 안 되는 나라와 같습니다. 그걸 또 저희 또한 너무 잘 알고 있는지라 때로는 교회나 신앙보다는 시험과 성적에 더 비중을 두고 주님을 잠시 외면한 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저희를 너무 사랑하셔서 늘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통로를 활짝 열어두고 저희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laughs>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이 나라와는 정반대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음껏 실패해도 변함없이 사랑받는 나라, 지적인 성장보다 영적인 성장에 더 뿌듯함을 느끼는 나라, 결과에만 연연하지 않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바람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는 주님을 느끼며 함께할 수 있는 그곳이 바로 푸른 바람의 나라입니다. 이 책에서는 그 푸른 바람의 나라, 즉 실패해도 괜찮은 나라로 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아주 쉽고 흥미롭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이 푸바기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째, 글이 아주 짧고 쉽다. <laughs> 자신이 평소에 책을 잘 안 읽더라도 일주일에 딱 십 분만 투자하면 한 챕터를 뚝딱 읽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글이 짧고 쉬운 것에 비해서 한 문장 한 문장 정말 공감과 위로를 다 담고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책을 펼칠 때마다 좀 힐링이 됐고요. 또 나를 온전히 이해해주는 이해자가 생긴 느낌도 들고 꽤 울컥하게 만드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책은 지루해서 잘 안 보는데 또는 나는 책을 읽을 시간이 없는데 하시는 분들에게 짧고 재미있는 이 푸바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둘째, 선생님들께서 최대한 내 시간에 맞춰주신다. 어, 자기가 정말 일주일 내내 한 시간 이상 시간이 난, 나는 게 아니다, 아니, 나는 날 데가 없다 하는 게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푸바기를 하는 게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laughs> 선생님께서 아주 친절히 저희의 스케줄을 맞춰주셔서 저는 매주 수요일 아홉 시에 세훈쌤과 푸바기를 했습니다. 평일 꽤 늦은 시간인데도 뭐 무리 없이 잘 했고요. 그리고 이건 선생님들마다 또 다르시겠지만 선생님과 나눔을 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저는 오히려 세훈쌤과 얘기한 시간이 너무 즐거워서 어, 짧게 하는 게 좀 아쉬웠어요. <laughs> 아, 그만큼 저희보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더 선배이신 저희 선생님들께 더 깊은 신앙에 대해서 배울 수도 있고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들은 자유롭게 질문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이 양육 저, 자체가 개인적으로는 참 귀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 때밖에 못하는 거니까. 특히 저희 열아홉 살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빨리 해야겠죠. <laughs> 그리고 마지막 셋째, 양육 전과 후로 삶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푸바기를 하기 전에 저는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청소년으로서 아득바득 살아가는 일이 아주 당연하다 생각했습니다. 이미 나의 윗세대 모두가 그렇게 살아왔고 지금의 세대 또한 대부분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갈고 피를 쏟는 노력을 해서라도 아무리 스트레스 받고 마음이 피폐해져 가도 이 사회에서는 그렇게 죽어라 사는 것만이 정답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희 학생에게 공부가 중요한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공부 없이도 충분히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지도 않은 채 무작정 공부해, 공부만이 살 길이야, 너희 대학, 대학 좋은 데 가야 돼, 막 이렇게 하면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아, 공부랑 대학은 내 인생의 가치를 결정할 만큼 정말 중요하구나 하고 생각하며 조금의 실수나 실패도 용납하지 못할 것입니다.
저희 대한민국의 청소년 자살률이 높은 이유 또한 이러한 강박 속에 시달리다 결국 몇 번의 실패에 무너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 저희에게 푸박이는 실패해도 되는 나라로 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공부를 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자신의 미래를 위해 열심히 살지 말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단지 우리를 무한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곁에 조금만 더 다가와 우리에겐 다소 잔혹할 수 있는 세상의 잣대에 자신의 가치를 낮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양육이 끝난 후 저는 매일같이 시달리던 어, 자, 크고 작은 불안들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공부만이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있다는 길이라는 생각도 버리게 되었고, 더 나아가 모두에게 굳이 인정받지 않아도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따뜻한 우리 공동체와 이웃들이 있기 때문에 전부 괜찮다는 생각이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푸박이 이후에 제 삶은 전보다 안정을 얻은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laughs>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은 충분히 따뜻합니까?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여유를 허락합니까? 그렇게 각박한 세상 속에 외롭게 서 있지 마시고 우리가 가겠다고 하면 두 팔 벌려 환영해 주실 주님께로 오세요. 푸른 바람이 기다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행복하게 매일매일 선물 같은 삶을 삽시다. 이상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laughs>
어, 네.